같아요.
같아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?
A 마이너스 삼.
아, 에이 마이너스 삼이니까는 그러면 요 길이 얼마?
육만 에?
이 에이 마이너스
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야. 됐지? 자, 요 지점 언제?
육.
육이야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이니까 요것도 삼. 요 길이 얼마?
육.
육. 자, 그러면 높이가 얼마?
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.
어, 그럼 사다리꼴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다 곱하기 예. 할 수 있지?
네.
아, 그 얘기해 주는 거고. 에이. 자, 뚜껑이 없는 뭘 만든다고?
정육각형.
정, 육각형?
육각형.
육각기둥.
육각기둥을 만드는 거야. 됐어? 상자의 부피가 최대가 되는 높이 x의 값을 구하라. 자, 요거 하나 몇 도?
육각형이니까
어이구.
백이십 도.
아, 백이십 도야. 내가 대충 볼게. 그러면 자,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잖아.
네.
여기가 x잖아.
네.
그러면 <laughs> 잘라. 그러면 여기가 몇 도?
삼십 도.
삼십 도. 그럼 몇 대 몇 대 몇 나오겠지? 그럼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너가 뭐 대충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대충 이렇게 생긴 거잖아.
네.
그치? 이제 잘 보이지 얘들아?
네.
음, 야, 대단한데? 오씨. 자, 근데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짜리래?
사 루트 삼.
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 루트 삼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?
사 루트 삼.
거의 더 가야 돼요.
야, 더 가야 되지. 이렇게 되고, 그지?
여기 말했잖아.
그래서 더 가고 이렇게 된 거지.
네.
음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 루트 삼이잖아. 그런데 여기가 삼십 도니까 뭐야? 루트 삼 대 일 대 이. 그러면 요 길이 얼마?
사 루트 삼 마이너스 이.
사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대 일 대 이.
마이너스
루트 삼분의
아, 루트 삼분의
X.
이엑스.
그렇지, 이엑스가 되겠지. 그럼 이 길이나 이쪽 길이나 같은 거잖아, 맞지?
네.
그러면 요거 한 변의 길이가 얘라는 얘기지. 그럼 이쪽에서 정육각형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해? 이 넓이 구해주시면 되지. 그리고 얘를 딱 세워가지고 높이가 만들어지는 거지. 그게 부피가 되는 거야. 그 부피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하시면 돼. 오케이?
네.
응. 자, 그래서 숙제는 구십팔 쪽까지.